자, 아이티센글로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자, 아이티센 글로벌이 오늘 또한 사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이제 구 일 연속 신고가 갱신이에요. 자, 많은 분들께서 자, 아이티센 글로벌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말이 되느냐 하시겠지만, 사실상 우리가 지금 작용받고 있는 재료가 뭐지를 생각해 보게 되면요, 이 상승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다. 어, 지금 이 구간이 이미 저점 구간에서 올라올 만큼 올라왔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게 다 지나고 봤을 때는 정말로 이 재료가 이렇게까지 주가를 올릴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상승 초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백 퍼센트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우리가 조심을 해야겠지만, 지금 상황으로만 봤을 때 재료에 문제가 없고요. 자, 재무적인 상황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 수급적인 부분에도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자, 매수라던가 매도라는 투자 전략을 짜나가야 되는데, 적어도 지금 이 상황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 자, 매도를 고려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어요. 지금 내, 매, 주가 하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요, 우리는 워낙 저점부터 아이티센글로벌 잘 잡아왔기 때문에 자, 주가 하락 나오더라도 버틸 수 있는 심리적 우위 점하고 있죠. 예, 그리고 이런 재료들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매도를 하더라도 어디서 해야 된다? 위에서 매도를 해야 된다. 왜? 우리가 남아있는 상승에 대한 포기는 사실상 걸-, 그 기회비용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손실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하더라도 단기적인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디서 해야 됩니까? 위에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수익까지 다 챙기고 난 다음에. 자, 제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유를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대응을 하셔야 되는가, 그리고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어떤 게 있는가, 이런 것들 상세하게 전부 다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요, 결국에는 이 아이티센 글로벌이 왜 올라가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그런 거는 섹터 정보만 보더라도 확실하게 나와요. 자, 퓨리오사 에이아이, 이재명 대표의 테마주의 역할을 했을 만큼 확실한 정책주죠. 그리고 가장 뜨거운 섹터 스테이블코인, 토큰 증권 발행, 에스티오. 자, 법제화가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이제는 정말 초읽기 단계에 들어왔다. 자, 이 재료는 사실상 제가 여러분들께 이 아이티센글로벌 처음부터 말씀드렸을 때, 그죠? 자, 보시게 되면은 자, 팔 일 전에도 그냥 법제화 상승이 임박했기 때문에 상승 브이아이까지 나오는 신고가 랠리 계속될 수밖에 없다. 자, 오늘까지도 이 신고가 랠리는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중이고, 좀 대응을 함께 일찍 시작하신 분들은 지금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얼마나 가져가고 있습니까?
약 팔십 퍼센트 가져가고 있어요. 예, 제가 잘 따는 게 아니라 적어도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자리, 그리고 수익을 더 줄 수 있는 자리에서는 줄 때 뭐 해야 된다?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아이티오, 에, 아, 죄송합니다. 에스티오. 자, 법제화가 어디까지 와 있냐면요. 자, 오늘 뉴스, 오늘 나온 뉴스에 따르면은, 자, 이재명 정부가 통끝증권 전면 드라이브를 걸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뭐예요? 자, 법안 발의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법안 발의 필수적인 구체적인 사항들 또한 뭐라고 있다? 자, 단위를 신설하는 등 규제를 완화하는 등 하나씩 하나씩 법제화를 위한 내용들을 개선을 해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이 법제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는데, 사실상 많은 분들이 이 걱정하잖아요. 이 기대감이 결국에는 이제 법제화가 진행된다, 그러니까 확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 발의를 된다고, 발의가 된다라고 했을 때, 자, 재료 소멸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걱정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자, 법제화로 발의가 되면서 단기적인 재료 소멸로 주가 하락 나온다고 해도 괜찮아요. 왜? 지지받고 빠르게 올라올 수 있는 다음 기대감이 남아있기 때문에. 법안은요, 발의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통과하는 게 아닙니다. 통과는 되겠지만 이 통과라는 과정에서 일정 시간이 또 필요해요. 그러면 그 시간 동안 뭐예요? 법제화가 통과됨에 따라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기대감이 또 한 번 형성이 될 수 있는, 지금 저점 구간에서 약 삼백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냈던 이런 기대감이 다시 한 번 더 고점 구간에서 눌림목 조정 이후에 주가가 빠르게 올라가는 흐름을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단다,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뭐 해야 됩니까? 지금 남아있는 이 발의가 되기 전에, 재료가 단기적으로 사라지기 전에 이 재료로서 올라갈 수 있는 상승치의 최대를 뭐다? 줄 때 먹자. 챙기고 난 다음에, 자, 재료 소멸 괜찮아. 왜? 바로 다음 재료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 재료가 적용받는 시점에서 다시 한 번 더 지지 흐름이 나올 텐데, 거기서 다시 매수를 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뭐다? 안전하게 수익 챙길 수가 있고 수익 극대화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너무 멀리 보지 말고요. 지금은 올라갔을 때, 자, 보유자의 영역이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릴게요. 지금 여기서 추가 매수해도 돼요? 묻지 마세요. 사면 안 됩니다. 예, 사면 안 되고, 이건 좀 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 사면 안 되고, 지금은요, 보유자들이, 자, 주가 하락이 나오기 전에 이 신고가 랠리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집중해서 매도 타점을 잡는 데 집중을 해야 돼요. 지금 동향을 보게 되면은 대부분의 물량들을, 자, 개인 기관들이 많이 선점을 하고 있다가 슬슬 매도로서 물량 좀 풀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물량을 개인들 좀 받아먹는 그런 양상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요런 것들이 조금 더 길어지면요, 이제 신고가 랠리가 멈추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거기서 사람들은 주가가 엄청난 하락이 나온 것도 아니지만, 자, 걱정을 한다고요. 겁을 먹는다고요. 어떻게 합니까? 투매를 한다라고요. 그런 시점에 맞춰가지고 법제화까지도 발의가 됐다 소식 나오면은 이거 재료 소멸이다. 예, 지레짐작으로 사람들이 투매를 더 가속화하면서 급락이 나올 수 있는데, 일단 그거 피하자고요. 위에서 매도 타점 나오게 되면은 이런 이슈에 따른 일정에 따른 변동성을 제가 잡아드릴 수 있게 도와드릴 건데, 제가 영상으로 아무리 빠르게 기관들의 수급을 설명해드리고 이슈를 설명해드리고 타점을 확실하게 매도가 얼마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다고 하더라도요, 사실 대응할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 본업이 있는 상황 속에서 영상을 꾸준히 챙겨보기란 쉽지가 않고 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보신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저는 일 중에도 여러분들이 간단한 확인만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는 매도 타점 잡을 수 있도록 이 내용, 이유와 방법까지도 첨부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송을 해드릴 건데, 이 문자는 무료입니다. 비용이 발생하지 않고요. 편하게 이용하시고 도움이 됐다라고 했을 때 좋아요와 구독, 예, 요 정도만 좀 부탁을 드리는데, 자, 받아가시는 방법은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는 개인 번호 공일공 사구이공 팔칠공육 번 요쪽으로 자, 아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아이티센 글로벌에 대한 타점을 제가 전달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요런 요청도 있었었는데, 자, 아이티센 그룹주들이 아이티센 글로벌이 올라옴에 따라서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따라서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아이티센 글로벌이 아니라 자, 그룹주들 중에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상 지금 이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난 그룹주 타점이 좀 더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혹시 그룹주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자, 해드릴 수 있어요. 어차피 볼 때 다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게 아이티센 어떠한 그룹주인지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그거까지도 챙겨서 해드릴 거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뭐다 남아있는 확정적인 상승을 우리 포기하지 말자. 매도를 하더라도 위에서 해야 되고 매도가 나오는 일정은 앞으로 빠르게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은 다음 주가 될 거기 때문에 다음 주 상승 수익까지 챙기고 단기적인 조정, 재료 소멸로 인식하는 개인들의 투매를 피하고 다시 매수하면서 우리는 수익 챙기고 수익에 대한 저점을 다시 한번 더 퍼센테이지 수익으로 가져가는 수익 극대화 전략을 맞춰나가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대응하실 분들은요, 빠르게 남기셔서 내일부터 빠르게 대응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 비용 발생하는 거 아니니까요, 편하게 이용하시고 좋아요, 구독만 다시 한번 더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것 때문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주가가 눌렸을 때 매수하는 거는요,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을 정도로 추가적인 상승은 확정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나왔을 때, 자, 하락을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하락 어디까지 나올 것 같아요? 저도 몰라요. 예. 이 기관들이 본인들의 평균 단가 형성이 된 자리 깨지 않겠지만 그 평단이 어디 형성이 돼 있는지 우리가 백 퍼센트 알 수 있습니까? 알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거짓말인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예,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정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해도 늦지 않고, 그때 매수했을 때 사실상 좀 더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남아있는 시간 동안 저점이 나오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예수금이 좀 남아있다라면은 이 예수금으로 내 예수금을 불리는 다른 종목에서 잠시나마 뭐하는 투자를 진행하는 거 해가면 되겠죠. 근데 잠시 동안 주가 상승이 얼마나 나오, 나왔자 얼마나 나오겠냐 하신 분들 계시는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추천주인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주에 폭등 랠리가 나올 겁니다. 단기간 내에 수익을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고요. 자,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원전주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자, 그냥 원전주가 아니라 원전 기자재예요. 여러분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생소한 만큼 뭐다? 아직 상승이 시작되기 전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요것 또한 제가 돈 받고 드리는 거 아니고 공짜로 드리는 거니까 무조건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자, 항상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그마한 선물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한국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한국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뜨거운 건 뭐예요? 바로 원전입니다. 자, 트럼프가 말을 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원전 르네상스 이천오십 년까지 발전 용량 자체를 지금의 약 네 배로 확대를 해 나가겠다라는 것을 행정명령으로서 확정을 짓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빠르게 상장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이 발전 용량을 늘리겠다라는 이유 자체는, 자, 결국에는 성장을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 에이아이 산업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에이아이 산업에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이 데이터 센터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데이터 센터는 어, 전력을 엄청나게 소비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데이터 센터만으로는 그다지 의미가 없을 수 있다. 이 전력 수요를 공급, 받쳐줄 수 있는 자, 원전 증설이 불가피한 상황, 필수적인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따라서 결국에는 뭐다? 원전을 증설을 함에 따라 원전 원자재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이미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요, 자, 원전 관련주들, 원전 원자재 관련주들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한 달 사이에, 한 달 만에 우라늄주 중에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센트러스 에너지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서 상승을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고점을 어떻게 하고 있다? 계속해서 자, 상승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은요, 비단 지금 미국뿐만이 아니라 자, 영국도 마찬가지로 늦긴 했지만 빠르게 뭐 하겠다? 신규 원전 건설에 투자를 늘리겠다. 에스엠알에 수조 원대 계약을 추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자, 이런 내용들이 뭡니까? 결국에는 어디서 시작됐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말을 했었던 자, 행정명령의 영향으로서 시작이 됐다. 한국 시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어, 발빠르게 움직이는 종목이 없지만 이미 바닥에서부터 상승이 확실하게 시작됐구나라는 정도, 정도의 종목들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이 우라늄 관련주의 저점 구간을 잘 매수함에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수익 극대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투자를 실행에 옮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을 하나 가져왔어요. 자, 보시면은 딱 티가 나죠. 뭡니까? 자, 이미 앞에 있는 모든 물량에 대해서 장악이 어떻게 됐다? 끝났다. 거래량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거래량을 상회하는 상승 장악형 캔들로서 주가가 갱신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시가총액 보시면요. 자, 좀 있으면 일조로 넘어가는 팔천이백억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유통비율 보세요, 여러분들. 삼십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뭐 overhang 리스크라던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고, 그만큼 올라가는데 방해 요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섹터는 당연히 국내 우라늄 점유율 자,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우라늄 관련주고, 자, 상승률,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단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최소 삼백오십 퍼센트 나는 시간이 좀 많다. 나는 묵어두고 계속해서 대응해 나가면서 확실한 수익 좀 챙겨가겠다고 하신 분들은 자, 열다섯 배 수익까지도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따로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자, 받아가시는 방법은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도와드릴 때 말씀드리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구이공 팔칠공육 번이죠. 자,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자, 저는 당장 내일부터 대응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단순히 여기서 매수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뒤에 후속적인 대응까지도 함께 해 나갈 거니까, 자, 이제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입에 있는 이 히든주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서 확실한 수익 전환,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수익을 쌓아가는 투자를 진행하실 수 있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자, 지금 빠르게 남겨놓으셔야지 제가 선착순으로 순차적으로 논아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시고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전부 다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최프로였습니다.